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채널 배트맨입니다. 무료픽이 필요하신 분, 한폴라, 쓰나미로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까지 소액으로 하시더라도 원금 두 배를 보장해드립니다. 다년간 노하우로 여러분들의 올킬을 책임지는 믿고 보는 배트맨픽. 머리말 인천은 성남 원정에서 패했다. 수원에프씨는 대구와 비기고 원정에 나선다. 인천유나이티드 vs 수원FC 양팀 분위기 일 차 초안 분석. 인천유나이티드 홈 리그 오 위 팔 승 구 무 육 패 서른세 점. 인천은 성남 원정에서 민경현의 골로 동점을 만들었지만 연속골을 내주며 패했다. 조성환 감독이 특유의 용병술로 힘을 내고 있는 상황이지만 무고사의 이탈 이후 득점 생산에 어려움을 느끼는 중이다. 경남에서 영입한 에르난데스와 베테랑 스트라이커 이용재 등이 공격진을 책임지는데 마무리가 다소 아쉽고 김보섭을 제외하면 이선에서 해결할 선수가 없다. 수원FC 원정 리그 육 위 팔 승 오 무 십 패 스물아홉 점. 수원은 대구전에서 패색이 짙던 후반 마지막 순간에 김현이 골을 넣으며 가까스로 비겼다. 이승우가 퇴장 징계로 인해 이 경기까지 출전할 수 없기에 화력 저하가 있는데 교체로 들어온 김현이 이를 냈다. 그러나 그 경기에서 김승준이 퇴장당했기에 이 경기에는 이선 공격수 핵심 자원 두 명이 없는 상태로 나서야 한다. 그래도 니실라와 무릴로 등이 있기에 못 버틸 상황은 아니다. 결과 및 흐름 예상. 접전의 무게에 실린다. 두 팀은 전반기 마지막 순간에 같은 장소에서 경기 끝에 수원이 니실라의 극장골로 승리했었는데 경기 내내 치열한 접전을 펼쳤다. 인천이 마무리에 고전하긴 하지만 이명주를 중심으로 중원에서 경합은 잘하고 있기에 쉽게 주도권을 내주지 않을 것이고 김광석과 김동민 등 최종 수비가 상대 침투에 대응할 것이다. 타이트한 일정 속에 두 팀 모두 수비적으로 임할 수 있다는 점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유튜브에서 보시는 영상은 일 차 초안 분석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K리그의 국내 축구 경기 역시 최종 분석과 정답집 및 조합픽은 배트맨 공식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공식 배트맨 스포츠 정보방에 참여 가능하십니다. 저를 포함한 다수의 해외 스포츠 분석 전문가와 팁스터 등 베테랑 스포츠 패널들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끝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소액으로 하시더라도 확실한 픽으로 월급 두 배를 보장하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배트맨픽과 함께하세요.